블박차 좌회전할 건데요. 예, 가보겠습니다. 블박차가 여기서 좌회전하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직진차 가고 조차가 좌회전하려고 그러네요. 옳지, 들어가는데 오토바이랑 꽝. 어허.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좌회전하려고요. 직진한 차가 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는데 직진차 지나고 저 차 좌회전하려고 그래서 내가 들어가는데 오토바이가 어디쯤에 오고 있었을까요? 오토바이 여기 있네요. 여기. 요 오토바이입니다. 아, 이게 왜 자꾸 옆에서 이렇게 되지? 예, 요 오토바이. 요 오토바이가 갓길로 그냥 쭉. 와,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 아, 변호사님, 신호도 없는 교차로에서 좌회전하려고요. 왼쪽 깜빡 켜고요. 섰다가 상대차에서도 상대 맞은편 좌회전하려고 그래서 제가 천천히 진행하는데 갑자기 오른쪽 가장자리, 보통 갓길이라고 그러죠? 네, 정확히 얘기하면 오른쪽 우측 가장자리입니다. 보험사는 직진차 우선이다 그래서 제가 더 잘못이라고 그럽니다. 억울합니다. 과실비율이 어떻게 됩니까? 예. 자, 투표해 보겠습니다. 우리 보험사는 우리가 90이고 상대 오토바이 10%라고 그러는데요. 질문자는 오토바이 과실 얼마로 생각하시나요? 저는 100대 빵이라 생각합니다. 오토바이가 그쪽으로 오면 안 되잖아요. 자, 투표해 보겠습니다. 직진차 우선이기 때문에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 직진 우선이어서 좌회전한 블박차 더 잘못이라는 보험사 말이 맞다. 오토바이가 갓길로 진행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더 잘못이다. 오토바이 100% 잘못이다. 투표 시작. 아, 직진차 우선이기 때문에 블박차 더 잘못이라는 의견도 10%나 있습니다. 오토바이가 갓길로 오면 안 되는데 오토바이가 왜 왔느냐? 오토바이는 자동차랑 동급 아니냐라고 해서 오토바이가 더 잘못이라는 게 70% 있습니다. 올 수 없는 곳으로 빨리 오면 어떻게 해? 오토바이 100%라는 의견이 20% 있습니다. 오토바이 100%로 볼 가능성도 있지요. 예. 그렇게 빨리 달리면 어떡하겠습니까? 신호도 없는 교차로에서는 서행해야 되고, 그리고 시야 확보 안 되면 일시정지까지 해야 되는데, 근데 앞에 차가 좌회전하기 위해서 깜빡 켜고 있는데 거기로 우측으로 팍 나오는 거 진짜 마음은 오토바이 100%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고 자전거는 그쪽으로 올 수 있잖아요. 오토바이는 안 되지만 그쪽으로 자전거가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기 쉽지는 않은데요. 그 서 있는 차 옆에 지나갈 때 혹시 한번 좀 확인하고 지나갔더라면 그런 측면에서 블박차한테 20% 근처 네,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여기서요. 여기에서 이렇게 혹시 모르잖아요. 혹시 자전거는 올 수 있어요. 자전거 오나 오나 잠깐 멈췄더라면, 멈춰서 확인하고 지나갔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판사에 따라서 과감하게 100대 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전거가 올 수도 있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오토바이도 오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거기 좀 살폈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블박차의 20% 근처, 네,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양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토바이가 잘못이죠. 경찰에서 어떤 조사관 분들은 아, 저 직진 우선이다. 아, 그거는 아니에요. 오토바이가 올 수 없는 곳으로 왔잖아요. 여기 오토바이 오면 안 돼요. 그래서 경찰에 가더라도 네, 오토바이를 가해 차량으로 볼 겁니다. 예전에 그런 게 있었죠. 경찰관이 네, 이것은 오토바이 갈 수 없는 곳으로 왔기 때문에 오토바이 가해 차량 맞아요 라고 그렇게 처리했던 예전에 한번 그런 영상이 있었습니다. 네, 오토바이가 올 수 없는 곳으로 왔습니다.